이엔에프피는 사교적이고 밝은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그 이유를 설명해보자. 우선 이엔에프피는 새로운 경험과 자극을 즐기는데 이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에서 온다. 그들은 다양한 이야기와 관점을 듣고 새로운 인연을 맺는 것을 즐기며 항상 색다른 모험을 찾아 나서곤 해. 예를 들어 이엔에프피가 파티에 참석했을 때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된다면 그들은 호기심 가득한 눈빛으로 상대방을 반기며 대화를 시작할 것이다. 쾌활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상대방을 흥겁게 만들며 친구로 가는 길을 열어나갈 것이다. 그리고 이엔에프피는 타인과의 연결을 통해 자신의 아이디어를 발전시키기도 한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에서는 자신만의 창의적인 생각을 공유하고 다양한 피드백을 받게 되어 자신의 아이디어를 더욱 확장시키고 발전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다. 또한 이엔에프피는 상상력이 풍부하고 감수성이 깊어 다양한 감정을 경험하는 편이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을 통해 다양한 감정적 경험을 쌓을 수 있고 새로운 관계에서 자신을 발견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만날 수도 있다. 하지만 단순히 이 특징으로만 이엔에프피를 판단하는 건 위험하다는 걸 명심해야 해. 각자의 성향과 개성에는 다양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특정 엠비티아이 유형에 국한되어 판단하는 것은 올바른 접근이 아닐 수도 있어. 그저 이엔에프피의 새로운 만남을 즐기는 이유를 알게 된다면 그들과의 교류를 더욱 즐겁게 할 수 있을 거야.